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저들 간에 알게 모르게 약속이 돼 있는 컨텐츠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비분들은 아무래도 뭐 커뮤니티 같은 거 안 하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그 중에 바로 첫 번째로는 아레나 들어가셔서 오른쪽에 있는 월드 아레나입니다. 월드 아레나에 약속이 된 이유 중 하나로는 이게 1승을 하면은 20크리스탈, 3승을 하면 30크리스탈, 5승을 하면은 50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주마다 5번만 승리를 하면 그 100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이 이 캐주얼 모드에서 굳이 랭킹 모드가 아니어도 이게 조건이 달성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캐주얼 모드에서 후공이 걸리면 나가는 걸로 약속이 돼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한국 서버만 그런 게 아니라 대만 서버, 중국 서버, 모든 서버가 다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사실상 뭐 중국 서버에서 건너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일단은 이 월드 아레나 캐주얼 모드 같은, 아니, 월드 아레나 같은 경우는 성공이 조금 한 80% 정도로 유리하게 좀 돼 있어요. 왜냐면 맵이 너무 작다 보니까 먼저 선빵 맞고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가지고 한 80% 정도 성공이 높은 확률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약속 같은 거예요. 왜냐면 이게 랭킹 모드도 있는데, 랭킹 모드 이게 여기 지금 불빛 안 들어와 있는 곳 있잖아요. 지금 12시에서 1시, 그 다음에 7시에서 9시에 열리는 이 랭킹 모드 같은 경우는 뭐 후공후퇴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 랭킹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그냥 뭐 후공이 걸려도 해가지고 이기시면 되는데, 이 캐주얼 모드 같은 경우는 엄연히 랭킹이 아니고 그냥 이 보상을 얻기 위함이기 때문에 솔직히 억지로 이렇게 뭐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많은 유저분들이 약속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보상을 위해서. 왜냐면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하면은 거의 토노권 유저 여러분들은 그냥 뭐, 그러니까 서민아레나를 좀 즐겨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수 있는데, 아예 PVP를 즐겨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마 이 크리스탈을 다 버릴 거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는 거의 안 지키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제가 이때까지 랑그릿사를 하면서 안 지키는 사람 한 10명 본 것 같아. 10명 본 것 같아. 10명. 10명 본 거 볼 정도로 거의 다 지킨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아레나, 그 다음에 아레나, 오픈 아레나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1인방덱이라는 게 있어요. 1인방덱. 1인방덱이 뭐냐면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가장 약한 영웅 하나 이렇게 한 명만 세워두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좋은 점이 뭐냐?
포인트 보상이 있어요. 매일 우리가 달성한 점수에 따라서 이러한 보상을 주는데 1900점 이상만 찍으면 매일 크리스탈 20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약 잡아서 600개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1인 방덱을 하는 이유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뉴비분들, 그러니까 혹시나 뭐 지금 친구창에 뉴비가 있으려나? 레벨 한 30짜리, 40짜리, 한 50짜리 그분들 같은 경우는 그 오픈 아레나 그 점수를 올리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왜냐면 그 1인 방덱이 안 돼 있으면은 이런 5명 덱을 뚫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아예 못 뚫거든요. 그런데 만약 만렙인 유저가 이렇게 하나만 해두면 한 레벨 한 40짜리 유저도 다굴빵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면서 점수, 현재 포인트를 쌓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귀찮아서, 아 이거 어차피 수동으로 하면 뚫리는데, 어차피 뚫리는데 그냥 아 우리가 이거 매일 이거 5번 뚫기 귀찮잖아, 약간 그런 것 때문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 1인방 덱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점수가 인플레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현재 포인트가 일단 16,103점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도전으로 해서 만약 이분이 1인 방덱이라고 치면은 자동 전투를 눌려서 이기게 되면은 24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24포인트. 그런데 질 때마다는 12포인트씩 깎여요. 12포인트씩. 그러면 얻는 거는 12포인트, 24포인트인데 잃는 거는 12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2포인트씩 계속해서 점수 인플레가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그런데 1인 방덱 하면 공격 자주 당해서 더 깎일 수도 있잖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얼핏 어디서 듣기로는 그 공격을 받는 게 그 횟수가 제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한 몇 번 받고 나면은 내가 만약 오늘 5번을 받았어. 그러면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오늘 동안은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점수 인플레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다 참여를 해주셔야지 의미가 있는 거라서 솔직히 이거는 뭐 오픈 아레나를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거는 뭐 어떻게 제가 뭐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러네요. 일단 되도록이면 뭐 좋은 취지니까 참여를 해주시는 거를 좀 권장드리긴 하지만, 나는 오픈 아레나 유저들이 고통받는 거 그게 좀 즐겁다, 그리고 가끔가다 전적 봤을 때 뭐 수비 성공하는 게 너무 즐겁다 그러신다면은 그런 거에 재미를 느끼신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런 게 아니시라면 솔직히 그냥 1인 방덱 해가지고 뉴비도 편하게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유저가 좀 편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중국 서버에서 먼저 오긴 했는데 중국 서버는 망했어요. 1인 방덱. 1인 방덱인 애들을 찾기가 더 힘들어요. 왜냐면 뭐예요? 이게 한국 서버보다 중국 서버가 먼저 서버가 생겼는데, 한국 서버는 제가 지금 티스라우 서버 기준으로는 16,000점인데 중국 서버는 어느 순간부터 이제 1인 방덱은 거의 사라졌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엔간하면 다 5인 방덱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도 근데 이거 조만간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점점 1인방덱 하시는 분들이 없어지는 것 같으니까. 뭐 어쨌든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으니까 일단 뭐 오픈 아레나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월드 아레나 후공 후퇴 같은 경우는 뉴비분들이 모르면은 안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솔직히 이거는 뉴비분들일수록 더 잘 지켜야 돼. 뉴비분들일수록 더 잘 지켜서 그 고인물들이 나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이런 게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